네, 반갑습니다. 어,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압구정아카데미 사회 진행을 맡은 뇌교융합학과 장래혁 교수입니다. 오늘 어, 코로나십구를 통해 바라본 네, 한국의 현재와 미래, 지금 릴레이 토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아홉 번째 시간, 홍익명리라는 주제로 동양학과의 박영창 학과장님 함께 자리했습니다. 학과 소개와 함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동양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박영창 교수입니다. 동양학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동양학은 우리 민족의 유구한 역사 속에 유지되고 발전되어 온 전통 문화, 그것을 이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전통 문화 가운데서도 사주명리라든가 풍수지리라든가 천문학과 같이 조선시대 과거급제 과목이었던, 음양과 과목이었던 그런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계승 발전시키고 선조들의 지혜를 현대에 응용해서 현대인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것을 목표로 설립되고 교육하고 있는 학과고요. 특히 이제 홍익적인 측면에서 이 전통 문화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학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저도 막 공부가 하고 싶어지는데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이번 주제가 특히나 홍익명리 주제이고, 저희가 릴레이 토크하는 이 책이 어, 무려 이십여 년 전에 네, 이미 저희 본교 총장님께서 저술하셨던 한국인의 고함, 이 책과 오늘 주제하고 굉장히 또 밀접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 한국인의 고함에 나와 있는 한국의 가치, 한국인의 어떤 문화, 이런 거를 주제로 오늘 좀 본격적인 논의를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방금 말씀을 주셨던 이제 홍익 어떤 명리, 이것과 이 홍익과 사주명리, 네, 이게 어떤 관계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 홍익에 대해서 이 지금 이 한국인에게 고함을 보면은 홍익에 대한 설명이 아주 잘 나와 있고요. 누가 봐도 공감이 가는 내용이 많이 있거든요. 저 역시 이 책을 읽으면서 평소에 생각했던 어떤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여기에 다 정리가 돼 있어 가지고 이것을 보면서 참 많은 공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홍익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어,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일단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마음과 똑같이 남을 존중하고 어, 사랑하는 마음, 예, 이것이 같이 나와 다른 사람을 같이 예, 유익하게 만드는 음, 그것이 홍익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주 명리학이나 이런 동양학은 상담을 주로 해서 그 현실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좋은 방향을 제시해주고 삶의 희망을 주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홍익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상담하는 사람의 정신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 상담을 할 때 고객의 입장에서 상담을 해야 되고요. 고객의 입장을 이해를 안 하고 또는 상담하는 사람의 입장만 생각해서 좀 부자연스럽고 불안함을 조성한다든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동양학이야말로 상담에서 홍익정신이 반드시 구현이 되어야 하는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동양학과 학생분들은 다 숙지하고 있고 그것을 실제 상담에서 잊지 않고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굉장히 그 인상 깊은 부분인데요. 저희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이런 전 지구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고, 사실은 이제 그 코로나십구가 인수 공통 감염병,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은 이 인류의 어떤 물질 문명의 지속적인 확산과 지구 생태계의 어떤 충돌, 이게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지 못했던 거에서 사실 비롯됐다는 이제 얘기들이 많은데, 결국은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 책에서도 있는 우리 하늘, 땅, 사람, 이 천지인의 사상도 굉장히 남다르게 좀 주목을 받고 있다고 보는데요.
예. 예.
이 천지인의 사상, 이 명리학 차원에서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명리학은 에, 천간과 지지를 가지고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천간은 하늘이, 하늘을 뜻하는 것이고 지지는 땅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천간과 지지 사이에는 지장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을 인원이라고도 합니다. 사람 인자, 으뜸원자 해서 인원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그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이 사주명리학의 학문, 또 풍수지리학의 학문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지인 삼재 사상은 그것이 동양학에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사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아, 정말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이 있네요.
네, 네.
아, 네, 저도 막 진짜 공부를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은 <laughs> 마음이 불쩍 드는데요. 이 지금 이 코로나십구의 이전과 이후는 이전의 이후의 세계는 달라질 것이다.
네.
네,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어, 다시 원래의 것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그렇지 않을 거라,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음. 예.
특히나 이제 이 교육 문제에 대해서 변화가 이제 극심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지금 미래의 교육, 물질 문명의 극한, 또 뭐 지구 생태계의 위협, 이런 측면에서 우리 미래 세대에 대한 이 교육에서도 우리 교육 이념으로 있는 홍익인간, 이게 더없이 중요한 시점인데, 이것과 좀 인성 뭐 이런 측면에서 좀 어떻게 지금 좀 바라봐야 할 시점일까요?
네, 예. 네, 네, 네. 음. 예. 예, 예. 네. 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한국 같은 경우는 전화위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이 홍익 사상, 어, 이렇게 옛날부터 면면이 내려오는 사상이 이런 코로나라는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나라의 국민성이 얼마나 훌륭한가를 그거를 이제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앞으로 우리 그 사람들이 그동안에는 이제 외국에 대한 선호 사상이 있었고 한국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이 아주 많지는 않았는데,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오히려 외국에서 한국을 칭찬을 해주면서 우리가 많은 자부심을 얻게 됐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것을 발전시키고 더 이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교육 방침은 좀 더 우리 민족에 대한 자존심을 고양시키는 그런 방법이 돼야 되겠고, 그리고 이것이 코로나라는 것이 이제 인수 공통 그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환경의 문제거든요. 환경이 나빠지면서 생긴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교육에서도 환경을 좀 더 생각해야 되고, 또 단순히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이 환경이라는 건 자연과 인간의 문제가 어, 잘 맺어지면은 좋은 것이고 그것이 어긋나게 되면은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건데, 코로나 같은 경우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가 어긋나서 생긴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런 측면에서도 교육의 방침이 좀 바뀌어야 되겠고, 또 단순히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이 환경에 대한 존중 사상이 예, 홍익 사상이라든가 옛날 우리 민족의 옛날부터 내려온 사상에는 그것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계승 발전시켜서 교육적으로 이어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인성과 관계돼서는 옛날에 어느 국립대학인데 K대학이라고 하겠는데 그 아주 유수한 과학기술 인재들이 모인 그런 대학이 있죠. 지금도 있는데 거기에서 그 학생들을 그 성적 위주로 이렇게 이제 평가하면서 어, 학생들이 좌절을 하고 그래서 열 명 정도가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이제 그 총장님은 좀 고치질 않고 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는 그런 경우는 어떤 물질 만능 사고에 사로잡혀서 진정한 인간의 공동, 공통된 상부상조의 그런 가치, 홍익의 가치가 상실됐기 때문에 그런 교육적인 피해가 나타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이나 홍익교육이 바로 앞으로 우리 대학이나 모든 교육이 지향해 나갈 바가 될 것이라고 보고, 코로나를 통해서 그런 계기가 돼서 앞으로는 좀 더 강력하게 그런 쪽으로 추진을 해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그래서 이 코로나가 교육의 그 사상, 철학, 거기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런 점에서 인성 교육을 강조하는 우리 학교 이념이 참 훌륭한 이념이 아니겠느냐, 이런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음, 네. 저희 또, 어, 사실 홍익인간 이것은 뭐 본교의 건학 이념이고 또 대한민국의 교육 이념이고 또 멀리는 또 한민족의 건국 이념이고 어, 참 어떻게 보면 참 선조들의 이 그 혜안과 지혜가 물씬 다시 담겨 있는, 오히려 이런 지구적인 위기 앞에 빛을 발하고 있는, 네, 저도 막 이렇게 자긍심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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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이, 이 한국인의 고함에서도 이 홍익 철학 정신을 이제 우리가 스스로 조금 자각하고 또 알려야 된다, 이런 것들의 다양한 얘기들이 있는데, 혹시 이제 이 책 보시면서 네.
네. 네.
좀 이렇게 특별히 인상적으로 기억 남는 부분 있으실까요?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인상 깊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어, 이제 홍익 정신이라든가 천부경에 대한 그 또 아리랑에 대한 이야기도 그 설명도 상당히 저는 예, 가슴에 와닿고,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인가, 나 자신에 대한 존중, 그리고 깨달음, 나와 남을 잘 되게 하자는 깨달음, 어, 그리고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실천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상당히 이제 마음에 들었고요. 한 가지 이제 좀 사람들이 오해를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뭐냐면, 이제 총장님 말씀에서의 그 깨달음은 그것이 뭐 홍익정신 아래에 있는 그런 것이 아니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민족의 역사를 돌이켜 봤더니 그런 깨달음과 일치하는 사상이 홍익사상이라든가 천부경 사상이 있더라. 그거를 총장님께서 발견하셔서 그걸 의미를 부여한 거지. 예, 그런 어떤 홍익정신의 그 뭐 밑에 개념에서 깨달음이 있다든가 이런 것은 아니고, 예, 그런 점을 좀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우리들이 예, 이 고차원적인 어떤 그 깨달음에 가면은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게 많이 있는데, 예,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 깨달음이라는 것이 뭐 어떤 사상의 아래에 있는 것이라든가 부속되는 것이 아니고, 어, 상당히 최고 그 높은 경지에 있다, 이런 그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어, 단순하게 뭐 홍익이라든가 또 뭐 어떤 것에 집착해서 홍익 사상이라기보다는 나와 남을 존중하는 그런 사상이 어떤 뭐 특별한 용어에 너무 구애받을 필요는 없다. 그래서 홍익이라는 것을 좀 더 넓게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좋은 말씀이십니다. 저희가 이걸 또 홍익 인간, 홍익 정신을 또 뭐 최근에 비유하면 뭐 인간사랑, 지구사랑, 뭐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언어나 민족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지만, 지금은 이제 여기 이성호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홍익을 실천하는, 그렇게 해야 되는 시대이고, 또 인류의 어떤 보편적인 철학과 정신이라서 아마 더욱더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어, 아시다시피 지금 말씀하신 우리 이 인수공통 감염병, 이 코로나는 앞으로도 뭐 여러 다양한 형태도 오지 않겠습니까?
예.
네, 지금 오히려 이제 이런 시기에 한국에 대해서 남다른 주목을 하고 있는데, 조금 그 이십 세기는 이런 산업화 민주화, 한국의 어떤 성취에 대해서 주목을 했다면, 지금 이십일 세기는 오히려 한국의 어떤 문화, 또 이런 내재된 어떤 디엔에이가 있지 않나, 뭐 이런 것들, 또 한국의 시민의식, 이런 또 보이지 않는 영역에 주목을 하는 시대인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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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말씀하신 이런 한민족의 홍익 정신이 오히려 이런 지구나 이런 인류의 어떤 기여할 수 있는 인류 평화에 대한 그런 부분도 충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음. 예. 예.
제가 볼 때는 홍익 정신은 자연 존중 정신이고 인간 존중 정신이고 그리고 공동의 가치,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남이 같이 잘 되는 그런 사상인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 민족의 이 고유한 사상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더 빛을 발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그 세계적으로 이 홍익 정신이 좀 더 널리 퍼져나가 가지고 어, 남을 위하는 그런 사회, 나만 위하는 이기적인 사회가 아니고 내, 나와 남이 같이 잘 되는 사회가 되고, 또 이 책의 가장 또 중요한 것은 교육적인 측면에서 자존심, 자아를 존중한다는 측면이 있어요. 저는 음, 평생 이제 교육 계통에 있으면서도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은, 전 어려서 어, 자기를 존중하는 것을 교육을 좀 받지 못했어요. 어, 그리고 또 제가 또 자녀를 키울 때도 아, 너 자신을 존중해라 이렇게 가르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만약에 그런 쪽으로 좀 더 어려서부터 어, 교육을 받고 또 그렇게 교육을 했다면은 훨씬 더 저 자신도 성장을 했을 것 같고, 좀 더 넓은 마음, 어, 이해심 풍부하고 어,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더 많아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인성교육이나 남을 위하는 그런 교육 방침, 그런 철학이 아, 저는 정말로 이 시대에 필요한 교육이다. 제가 진짜 느끼는 것이 그겁니다. 그래서 아, 참 이런 훌륭한 그 내용이 담겨 있는 이 책을 아, 많은 분들이 보고 좀 공감하고 또 인류 평화에 도움이 되는 생각을 여기 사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홍익이라는 것이 평화를 빼놓고 나면은 그게 껍데기가 알맹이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나와 남이 평화롭게 사는 거, 행복하게 사는 거, 어, 이것을 항상 이제 염두에 두면서 어, 홍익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다. 또 그것을 보급하고 교육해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책에 담긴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요. 역시나 이제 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한국은 세계 최초로 인성교육진흥법 이런 걸 제정한 네. 그런데 이미 사실은 홍익인간이라는 교육 이념을 갖고 있음에도 그것을 이제 제대로 실천을 하는 그런 문화만 형성이 된다면 이십 세기에 이런 기적을 창출한 이 또 한국 교육에 사실 주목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인간의 가치에 대한 부분이 조금 그 부족한 뭔가 이렇게 알맹이가 빠져 있, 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우리가 좀 무엇이 빠졌었는지 예, 이 한국 교육에 대한 또 진단과 처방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예. 예. 예, 예.
네, 이게 아마 또 이 책에 또 추천을 드리는 또 아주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인 것 같은데요.
예.
네, 오늘 그 이 홍익명리라고 하는 주제로 지금 얘기를 많이 또 해오고 계신데요. 어, 지금 이런 사주명리라고 하는 것들을 오랫동안 또 해오셨기 때문에 특히 이런 코로나십구가 또 이전에는 뭐 사스, 메르스 이런 지구적인 또 좀 위협에 오던 시기인데 지금 이천이십 년이 어떤 좀 이런 변화의 해라고 봐야 맞을까요?
예. 네, 그 천문학적으로는 지리학적으로 그 우리나라가 이제 동북쪽에 있거든요. 아시아에서 음. 봤을 때는 그 동북쪽에 있어서 방위가 동북방입니다. 그래서 그 주역이라든가 또 십이지지로 보면은 간방이라고 하고요. 또 동북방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천간지지로 따지면은 갑인에 해당됩니다. 갑이라는 글자나 인이라는 글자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이제 경이라는 글자가 오는 건데 이 경이라는 거는 이제 갑을 공격하는 글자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예, 금년에도 이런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코로나 같은 어떤 어, 격변의 그런 운이 일단은 찾아왔는데요. 금년에는 예, 지지가 수가 있습니다. 수, 수라는 것이 오행이 있어서 그것은 나무를, 우리나라는 나무를 뜻하는 글자인데 그것이 이제 나무를 이제 나무에 물을 주는 형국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그 일차적인 어떤 충격은 받지만은 그것이 좋은 쪽으로 다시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제 학, 나라가 또 명예가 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걸 사주적으로는 이제 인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학문과 관계된 거, 또 안정과 관계된 거, 명예가 나는 걸 뜻하는데, 그래서 이제 금년에는 어 어쨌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만, 어쨌든 어 이게 육이오 같은 때도 이 경자가 왔을 때 육이오가 났기 때문에 항상 이제 또 이것이 더 악화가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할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아, 또 사주 명리적으로 해석을 들으니까 올해 이천이십 년이 정말 중요한 해라는 생각이 네. 더욱더 와닿는데요. 그 지금 지구적으로도 올해 이천이십 년이 그 유엔, 유엔 기후변화 협약, 유엔이 이런 지구 생태계 위협에 대응해야 된다 한다는 그 협약이 사실 올해가 발효가 되는 연도이기도 한데요.
네.
이제 지구 생태계의 이런 기후변화를 비롯한 위협은 이제는 이제 손을 떠날 수도 있는, 네, plan B가 없다, no plan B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정말로 아마 이 위기에 닥친 분들은 정말 안타깝기도 하지만 이렇게 지구의 대기가 좋아졌다는 <laughs> 네, 연구 결과도 막 나올 만큼 이 정말 아이러니한, 네, 인간의 좀 이렇게 정신을 탁 차리게 하는 그런 해가 아닌가 오늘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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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충격을 받고 정신을 차리는, 예, 그런 운인 것 같고, 또 그렇게 돼야, 예, 코로나가, 어, 이렇게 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환경에 관계된 것은, 어, 우리들이 항상, 어, 염두에 두고 중요한 그 교육 방향, 또 뭐 제가 국가시책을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쪽으로도 좀 더 많은 발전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코로나를 통해 바라본 한국의 현재와 미래 아홉 번째 시간으로 홍익명리 주제로 우리 동양학과 박영창 교수님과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네, 오늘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어, 우리 한국의 어떤 저력 너머에 있는 우리 반만년의 어떤 정신문화, 그 선조들의 지혜와 혜안을 조금 아마 느낌으로 다가오셨으리라 기대가 됩니다. 저희가 이게 매번 마무리 구호가 있는데요. 어, 지금 모든 고생하시는 또 힘내라는 의미로 대한민국화이팅, 또 전 세계 지구촌의 모든 시민들을 위해서 지구시민 화이팅, 대한민국화이팅, 지구시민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화이팅, 지구시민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지구시민 화이팅!